안녕하세요. 차알못탈출기입니다. 오늘은 2024년 국내차 판매 순위 Top 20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2024년 국내 자동차 시장은 기아와 현대차의 치열한 경쟁으로 뜨거웠습니다. 특히 기아의 쏘렌토가 94,538대라는 압도적인 판매량으로 1위를 차지했습니다. 쏘렌토에 이어 기아의 카니발이 2위를 차지하며 기아차의 강세가 두드러졌죠. 현대차도 싼타페와 그랜저로 각각 3위와 5위를 차지하며 선전했습니다. 특히 싼타페는 77,161대, 그랜저는 71,656대를 판매하며 여전히 소비자들의 사랑을 받고 있음을 보여줬습니다. SUV 모델들의 인기가 계속되고 있다는 점도 주목할 만합니다. 쏘렌토, 싼타페, 스포티지, 셀토스, 투싼 등 다양한 SUV 모델들이 상위권에 진입했습니다. 이는 소비자들의 SUV 선호도가 여전히 높다는 것을 보여주는 결과입니다. 세단 시장에서는 그랜저, 소나타, 아반떼가 순위권에 들며 현대차의 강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특히 아반떼와 소나타는 각각 6위와 7위를 차지하며 중형 세단 시장에서의 인기를 입증했습니다. 프리미엄 브랜드인 제네시스도 좋은 성적을 거뒀습니다. G80이 11위, GV70이 13위를 차지하며 고급차 시장에서의 존재감을 과시했습니다. 르노코리아의 그랑 콜레오스도 14위에 오르며 선전했는데요. 22,034대 판매로 르노코리아 차종 중 유일하게 2만 대 이상의 판매고를 올렸습니다. 전기차 시장에서는 현대의 아이오닉 5가 18위에 오르며 14,213대를 판매했습니다. 하지만 전반적으로 전기차 판매량이 기대에 미치지 못한 점은 아쉬운 부분입니다. 마지막으로 상용차 시장에서는 현대포터이가 8위를 차지하며 꾸준한 인기를 보여줬고, 기아의 봉고도 20위권에 진입하며 실용적인 차량에 대한 수요가 여전히 높다는 것을 보여줬습니다. 이렇게 2024년 국내 자동차 시장은 SUV의 강세, 세단의 꾸준한 인기, 프리미엄 브랜드의 성장 등 다양한 트렌드를 보여줬습니다. 앞으로 어떤 변화가 있을지 기대가 되네요. 여러분은 어떤 차가 가장 마음에 드셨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들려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도 꼭 부탁드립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